안녕하세요. 영양에서 고추 담당하고 있는 지포농부 박혜준입니다. 예, 반가워요. 예, 이제 한 주가 또 지났습니다. 예, 한 주 지났고 지금 하우스 품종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예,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부직포에 제 터널 재배할 품종과 하우스에 들어갈 품종, 그 다음에 저기 끝에 가면은 이제 청양초, 네, 청양초 이제 저기 보시면 이제 청양초, 네, 있고요. 이제 제가 어 이제 일월 달부터 이제 소개를 해드렸죠. 하우스 품종인데 이제 파, 파만농의 이제 파워스피드라는 품종입니다. 예, 고추가 맵고 깊은 맛이 나고 아주 맛있고 모양도 그 다음에 색깔도 좋은 그런 고추입니다. 예. 지금 이제 오후 이제 다섯 시가 이제 넘어가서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해가 넘어가갖고 이제 약간 이제 노을처럼 이제, 예, 빛이 이제 마지막이어서 이제 노랗게 볼 수 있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내일 어, 요소를 줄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아, 약간 영상에는 이제 노랗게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약간 연녹색, 연녹색, 예. 이렇게 이제 멀리서 보면은 어, 고추가 이제 진, 진녹색이 아닌 연녹색일 때 이제 질소가 이제 부족하다라는 신호죠. 예. 옆면의 색깔을 보고 알 수 있어요. 예. 요 파워스피드, 예. 지금 어, 일월 삼일 날 저희가 파종을 하고 생육에 장애가 좀 있어서 제가 또 세 봉지를 또 파종을 또 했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좀 키우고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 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예, 이제 여기 보면 일 엽, 이 엽, 삼 엽, 사 엽, 오 엽 하죠. 육 엽, 저 육 엽, 예. 그 다음에 네, 안에 이제 칠 엽까지, 지금 칠 엽 정도가 이제, 예, 이 정도 컸네요. 예, 컸고, 저희가 이제 아직 하우스가 이제 완벽하게 이제 마무리가 덜 돼서, 네, 하우스 나가는 시기가 조금 어, 늦춰졌습니다. 이제 제가 삼월 말 예상은 했지만 사월 초쯤 제가 정식할 예정이었는데 아직, 예, 아직 하우스 작업이 완료되지 않아서 어, 지금 계속 이제 육묘를 해야 될 시기입니다. 한번 저 뿌리 한번 볼게요. 뿌리가 어떤지. 네, 제가 클로즈업 한번 할게요. 네, 뿌리는 이렇습니다. 예, 뿌리 아주, 예, 예. 뿌리가 이렇게 이제 감겨 있고, 예. 이제 뭐 발뿌리 발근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아미노산이든지 비타민 이제 사종 복합 비료 뭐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주기적으로 쳐주시면은 어 여기 이제 뿌리랑 이제 줄기랑 이제 줄기랑 뿌리랑 이제 어 튼튼해지고 묘가 좀 건강한 묘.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음 정식하기 전에는 이제 또 어 야물근다고 하죠. 예, 강한 묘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좋은 이제 바람 뭐 이렇게 이용해서 조, 어, 건강한 묘를 또 만들게 되죠. 예. 네, 어떻게 보면 칼슘 지금은 좀 이 파워스피드는 좀 약간 예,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예. 보시죠. 예. 다른 거는 이제 너무 웃자란 거는 그냥 이렇게 축축 치면은 이제 픽픽 쓰러지는데, 이건 또 예, 모종이 아직 예, 이 좀 늦게 크는 경향이 있네요. 제가 지금 어, 맨날 이제 문을 열고 늦게 이불을 덮고 빨리 이불을 걷고, 그래서 묘가 좀 천천히 어, 생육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질소가 이제 부족해서 내일 이제 요소 줄 예정이고요. 어, 파워스피드 일단 좀 고, 좋은 고추입니다. 예, 좋은 고추입니다. 예. 예, 자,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청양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희 소개드리는, 아우, 청양은 처음부터 이제 너무 짤 것 같고, 이거는 뭐 가만히 있어 잘 큽니다. 예, 청양이 좀 파워스피드도 더 커요. 예, 여기는 보시다시피 자, 하나 뽑아 볼게요. 예, 예, 아, 뭐, 네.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뿌리는 계속 이제 생기고 있고요. 예. 네, 이제 뭐 농우바이오의 칼라 큰 신홍이죠. 네, 올해 어 탄저 내병계 빼고는 이제 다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네, 역병 내병계, 칼라 내병계, 바이러스 내병계 이런 걸 다 이제 내병성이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올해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어, 회사 측에서 저번에 이제 이 씨앗을 사가지고 가니까 백 일 이후까지 백십 일 좀 늦게 이제 그때까지 이제 육묘를 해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절간이 길어질 수가 있으니까, 어, 좀 노화, 좀 어떻게 보면 그때 되면 노화라 그랬는데, 청양에서는 그렇게 키워야지 키가 그렇게 이제 정식했을 때, 밭에 나갔을 때 그렇게, 어, 절간이 길어지는 현상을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이 품종은 한 오월 초 약간 중순쯤 저희가 지금 정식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 쭉 키우기 위해서 미생물이라든지 뭐 아미노산, 뭐 중간중간 들어가는 이제 미량 요소, 네, 사종 복비, 뭐 이런 질소 이런 부분을 좀 주기적으로 좀 잘 넣어줘야 되겠죠. 예. 요즘에 좀 그런 게 있어요. 청양 맛처럼 이제 나오는 이제 일반계 품종, 어, 가 크기는 이제 대가종에서 뭐 극대가종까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반 품종을 갖고 이제 청양이라고 이제 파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예. 왜 그랬냐면, 어, 가가 이제 큰데 신미도는 맵기죠. 맵기. 맵기가 엄청나게 매워요. 그런 품종이 이제 나왔더라고요. 근데 깊은 맛은 청양이, 네, 좋습니다. 청양이. 예. 그거를 이제 소비자분들이 알고 드셔야 됩니다. 그 이제 청양을 달라고 했는데 이제 맵기만 한 고추도 있고, 매우면서 깊은 맛이 나는 고추, 아니면 약간 맛이 조금 참 맛있는 뭐 그런, 어, 특징이라는 게 있어요. 음, 요즘 또 청양 솔직히 따기 힘듭니다. 뭐 요런 거 이제 따는데 이, 이거 얼마나 많이 달리겠습니까? 이거를 또 인력을 투입해 갖고 노동력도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 요즘에 또, 어, 청양, 어, 그런 맵기, 신미도를 따라가는 일반계 품종들이 또 대가종, 극대가종들이 나와 있어서, 어, 가루 제분할 때 뭐 공장에서는 그렇게 사용한다고 들었어요. 예, 매, 어, 맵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그런 이제 또 품종들을 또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는 직거래지 않습니까? 직거래 품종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건가도 봐야 되고, 뭐 맛도 봐야 되고, 색깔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수량성, 그 다음에 병충해, 뭐 그런 거를 다 보고, 음, 뭐 고객님들 중에 또 공, 공가를 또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가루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어, 요렇게 이제, 어, 청양은 이렇게 키우고 있다라는 걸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지금 청양은 이월 이일 날 저희가 파종을 시작했어요. 지금 이제 파워스피드 청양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어, 일월 삼일, 이건 이월, 이월, 이월 이일, 지금 현재는 삼월 이십이일. 예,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예, 시간이 많이 지났고요. 이제 좀 더 이제 청양은 좀 늦게 나갈 거니까 계속 계속해서 제가 키워, 키우는 과정, 그런 얼마만큼 컸는지 그거를 다시 또 제가 업데이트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파워스피드는 조금 더 키워서 이제 하우스가 마무리 되자마자 이제 제가 이제 밭, 밭장만을 하고 그때 바로 정식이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일단은 하우스만 마무리되면 이제 바로 이제, 어, 정식을 할 예정입니다. 예, 여기 어, 뭐 모종이 청양이 처음부터 좋았어요. 예, 제가 올해는 직파는 좀, 네, 안 좋게 좀 이제 흘러갔죠. 예, 직파는 이제 안 되더라고요, 잘. 예, 직파는 제가 실수로 인해서 이제 파종이, 어, 예, 뭐 그렇습니다. 뭐 촉도 안 나고 뭐 하여튼 뭐 그런 쪽으로 갔고, 일단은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이제, 예, 우리 이제 직거래 나갈 거 이제 매운맛 품종 중에 이제 파워스피드, 그 다음에 칼라 큰 신홍, 네, 요렇게 해서 이제 보여드렸고요. 예, 또 내일 또 이제 보고, 어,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색깔이 이제 해가 지다 보니까 이제, 어, 노랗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이제 질소가 지금 부족한 부분에 이제 내일 요소 엽면 시비, 네, 관주죠, 관주. 예, 물을 뿌려 갖고 이제 그렇게 이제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예, 요소 타고 하는 거 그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고 어떻게, 어, 줘야 되는지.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일주일 있다가 제가 또 상황에 대해서 한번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